상 유한진 한 오십 년 살고 보니 나는 나는 구름의 딸이요 바람의 연인이라 눈과 서리와 비와 이슬이 강물과 바닷물이 뉘기 아닌 바로 나였음을 알아라. 수리 부엉이 우는 이 겨울도 한밤중 뒷뜰 엄밭을 말달리는 눈바람에 마음 행구는 바람의 연인 가슴속 용광로에 불집히는 황홀한 거짓말을 오 미쳐볼 뿐. 대책 없는 불쌍한 희망을 내 몫으로, 오늘 몫으로 사랑하여 흐르는 일. 사가질수록 새우젓갈 만나듯이, 떼올오르게 쩔을수록 인생다워지듯이, 산다는 것도, 사랑한다는 것도, 때묻히고 더럽혀지며, 진실보다 허상에 더 감동하며 정직보다 제업에 더 집착하며 어디론가 끊임없이 흘러가는 것이다 나란히 누웠어도 서로 다른 꿈을 꾸며 끊임없이 떠나고 떠도는 것이다 멀리 멀리 떠나갈수록 가슴이 그득히 채워지는 것이다. 갈 때까지 갔다가는 돌아오는 것이다. 하늘과 땅만이 살 곳은 아니다. 허공이 오히려 더살 만한 곳이며 떠돌고 흐르는 것이 오히려 사랑하는 것이다. 돌아보지 않으리. 문득 돌아보니 나는 나는 흐르는 구름의 딸이요 떠도는 바람의 연인이라.